안녕하십니까. 힐링스테이 교장 황성수입니다. 지난 8월 30일 날 시작한 힐링스테이 제15기 오늘 졸업을 하는 날입니다. 지난 밤에는 가을을 재촉하는 비가 내렸어요. 지금 약간 습기는 있지만 상당히 상쾌한 아침입니다. 힐링스테이를 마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참 도움이 되는 얘기를 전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오늘 또 여러분들이 직접 생생한 체험을 하신 분의 얘기를 직접 한번 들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자기소개를 한번 하시죠.
예, 저는 분당구 백현동에 사는 55세 오진숙입니다. 4년 전에 담도암 3기 수술을 받았고요. 항암 치료하고 방사선 치료를 47회에 걸쳐서 치료를 마치고 지금 4년 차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저는 아무튼 암 수술 후에 몸이 잘 회복되지가 않아서 힘들어하던 차에 조금 일상을 빨리 회복을 했더니 복귀를 빨리 한 탓인지 심한 이석증과 그때 그 후유증으로 우울증을 앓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울증 앓은 지는 한 1년 반 정도 되고 있는데요. 약은 꾸준하게 복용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제가 가진 문제점은 그런 약을 복용함에도 불구하고 일상생활을 해내기가 어려웠기 때문에 이 힐링스테이에 과거에 황 박사님께서 방송하신 내용과 그 뒤에 사본 책 때문에 이쪽에 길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오게 되었는데 14일 체험으로는 저 자신 너무 놀랍게 변화돼서 이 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laughs> 예, 고생하셨다 했는데 어떻게 어느 정도로 고생을 하셨는지 힘드셨는가?
<laughs> 예, 저는 아무튼 일상이 안 돼서 아침에 일어나질 못하고 한 10시쯤 정도밖에 일어날 수 없었고 일어나서도 1시 반까지는 정신이 멍해 있어서 아무 움직이질 못했어요. 그리고 살살 움직이다가 한 4시 되어야 정신이 좀 들곤 했는데 그런 일상이 한두 달 지속되다 보니까 참 싫었어요. 게다가 그 이제 우울증을 겪으면서 운동량이 부족하니까 급격하게 살이 쪘기 때문에 고혈압과 당뇨가 같이 온 거예요. 아침마다 저녁마다 약을 챙겨 먹으려니까 참 싫었어요.
<laughs> 예, 예.
이걸 꼭 살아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데 이제 저는 여기 이 힐링스테이 들어와서 현미채식을 굉장히 강도 있게 하다 보니 이틀 만에 약을 끊게 돼서 브라보 하며 행복해 했는데 그 여기 와서 이제 원장님 워낙 이 스테이에서는 조금 좀 강도 있게 훈련을 시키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쫓아가다 보니 이제 머리 뒤에 두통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걱정했으나 그게 아마도 적응하는 기간이었는지 이틀 지나니까 두통이 사라졌고, 제가 이 기록한 걸 좀 보고 얘기를 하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그 두통이 없어지고 두통하는 기간에도 변화는 막 지속되는 거예요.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늘 손발이 찼는데 손톱이 발가스름하게 변하기 시작하더니 체온이 좀 올라가고, 그리고 뭐 잠을 잘 자게 되고 등등등등 뭐 너무 많았어. 저는 <laughs> 제가 뭘,
예. 전에 발이 시려서 그 여름에도 예, 예,
뭐, 예. 여름에도. 그러니까 이제 제가 면역력이 약했는지 몸이 이제 견디기 어려워서 한여름을 제외하고는 얇은 잠옷, 긴 거를 아래 위로 입고 두꺼운 겨울 수면 양말을 신고야 잠이 들었었어요. 근데 뭐 두통이 오기는 했으나 이튿날부터 <laughs> 아니, 거짓말 같은 거예요. 제가 자꾸 거짓말장인가. 아니면 혹시 저 야채에 산삼을 넣었나 <laughs> 할 정도로.
<laughs>
그래서 그 체온을 그 견뎌내는 면역력이라고, 이게 정확한지 모르겠으나 그게 강해지기 시작하면서 변화가 너무 빨라가지고요.
예.
좀, 예, 제가 막 안 신고 막 반팔 입고 <laughs> 예, 예, 혼자 막 그랬었습니다.
요즘은 양말을 안 신고 밤에 주무신가요? 반팔. <laughs> 보시다시피 지금도 반팔 입고 계시네요. <laughs> 밤 여름. 예.
그리고 한 현미채식을 철저하게 한 지 6일째부터는 몸에 이게 비정상이 아닐까 할 정도의 활기가, 그러니까 중년 이후에 누구나 다 걱정하는 그 몸에 활력이 없다, 이런 피곤하다 이런 걸 느끼잖아요. 그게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제가 입을 조심하고 이야기를 하지 않았어요. 근데 그 다음날 되니까 그 좋은 증상이 더 심해져가지고 <laughs> 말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게. 그리고 처음에 입수할 땐 좀 조용했었던 사람이 아침에 막 6시에 일어나가지고 빨리 가자고 하고 챙기고 하는데 머리가 굉장히 맑아지고 명쾌해지고, 그 우울증 겪을 땐 이 지적 활동이 잘 안 돼갖고 제가 굉장히 마음에 고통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되고 하니까 아, 이거는 내가 혈압이나 당뇨 때문에, 그리고 중풍이 우려돼서 그 효과를 좀 볼까 했었는데 정말 <laughs> 부자, 예, 덤으로 낫고 우울증까지 반은 날아간 것 같아요.
고혈압 당뇨는 그냥 뭐 덤으로 낫고, <laughs> 예.
일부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특수적인 욕구에 의한 좀 그런 것은 있지만 그것 때문에 일상이 못한다. 이거는 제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한 10년 젊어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이 생활 패턴이요. 예.
그러면 우울증 약을 쓰다가 지금 며칠 전부터 끊었죠. 예.
예, 며칠 전부터 끊었습니다. 한 3일. 뭐, 예. <laughs>
또 혹시 뭐 다른 뭐 변화가 있습니까?
아유, 뭐, 다른 거, 예.
몇 가지만 뭐 얘기하시죠.
여기 제가 왔을 때 그 대체로 갖고 있었던 몸의 문제점, 이런 것들은 사실은 다 나았고요. 다 나았고, 예, 허리가 아프고 엉치가 아프고 이 무릎을 통해서 발목까지 아팠었거든요.
전에 몸에 통증도 있고 이랬습니까? 예.
그래서 숙소에서 우리 강의실까지 갈 때 한 15분 정도의 여유를 두고 떠났습니다. 다 슬슬 걸어갔었는데 지금 뭐, 예, 지금은 뭐 막 싹싹싹 오니까 그리고 그 통증이 훨씬 완화된 것 같고요.
빨리 가면 2, 3분 하면 될걸. 예, 예.
정말 제가 드리고 원장님이 원하실지는 모르겠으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암 치료 후에 급격히 떨어진 면역력 이런 것들을 회복시키는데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 예.
그리고 예, 등산 가셨다는 얘기 좀 한번 얘기하시죠.
예, 예, 예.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요. 6시에 일어나서 우리 다 뭐 혈압 재고 채혈하고 건강검진 다 하고요. 아침 식사 마치고 제가 운전을 해서 선자령까지 가가지고 거기에서 선재령 그 둘레길을 걸었어요. 그거는 제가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에요.
한 12km 정도 되죠. 예, 거리가 한 12km.
예. 근데 제가 1년 반 만에 이 허벅지 근육을 쓴 것이었기 때문에 정말 중간에 가는 동안 이 지팡이를 버려버리고 난 죽어버리고 싶다 이런 만큼 힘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워낙 이 주최하시는 분이 조금 강행군으로도 하셨지만 뒤에서도 너무 많이 받쳐주셔가지고 그거를 다 돌고 또 거기에서 제가 운전을 하고 쉼 없이 경포대를 운전해서 가고 거기서 식구들을 데리고 또 여기까지 왔어요. 이 스케줄을 감당하려면 아마 제가 한 40대는 돼야 됐을 거예요. 그리고 다들 등산 많이 다녀보신 분도 내일이면 너는 많이 아플 테니 그런 줄 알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웬걸 전혀 통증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몸은 뛸 듯이 기쁘고 날아갈 것 같고 거짓말 같아서 정말 말하기도 참 송구해서 근데 거짓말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냥 농담으로 산삼 의혹 거의 확실시 이렇게 <laughs> 저는 암 걸리고 투병을 혹시 하시거나 그분들에 대해서는 뭐 제가 어떻다 말하긴 좀 어렵지만 암 치료가 다 되고 휴양이나 요양을 필요로 하시는 분, 그리고 빨리 회복되시는 분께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 강력하게 권하고 싶습니다.
네.
원장님 전문가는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예. 저는 고혈압 당뇨의 그 좋은 음식은 역시 암 예방과 치료에도 역시 똑같이 좋습니다.
예.
예. 여러분들 직접 이 육성을 들어보셨는데요. 고혈압 당뇨 낫는 것은 이건 뭐 그냥 덤으로 낫는 거고요. 갖고 있었던 나는 그러나 이걸 뭐 수치로 측정하기는 힘들지만은 본인이 느끼는 그런 것들이 아주 뭐 참 이 단시간 내에 이렇게 급격하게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직접 한번 들어보셨습니다.
아, 그래요.
아직도 현미채식, 예, 이건 그냥 하면 좋고 뭐 어쩌다가 이제 약을 쓰는데 조금 이 보조 수단 정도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혹시 아직 얘기가 좀 남은 것 같은데요.
아, 예.
조금.
여성분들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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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성분들께. <laughs> 제가 여기 와서 이 현미채식을 굉장히, 예, 가르쳐 주신 대로 반듯하게 따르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우울증 기간 동안 친 7kg를 모두 빼서 많은 중년 이후의 여성들에게, 예, 희소식을 전합니다.
음,
꼭 와보세요.
예.
권하고 싶어요. 예.
예. 현미채식을 하면요, 체중 빼는 건 아주 이제 쉽고 그렇습니다. 여기에 14일 동안 이 머무를 동안에요, 평균 한 25명이 참여를 하는데 평균 한 5.4kg 정도 빼고 나갑니다.
예.
많이 뺀 사람은 8kg 이상 빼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들어보셨죠? 아직도 현미채식을 가볍게 보고 뭐 이거 주로 약에 의존하고 음식에 별로 관심을 안 가지신 분들 지금부터 한번 해보십시오. 큰 일이 날 겁니다. 큰 수가 납니다. 예, 여러분들 적극 권합니다. 감사합니다.